안녕하세요. 박중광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포렌식에 대해서 방송을 하려고 대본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시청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미리 써온 것들이 있고요. 들으시면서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냐 라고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포렌식을 할 수 있게 하는 압수수색 영장의 유효기간이 표시되어 있을 경우 반드시 그 유효기간 내에 추출과 탐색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여부. 압수수색 영장의 유효기간은요, 디지털 포렌식을 완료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압수수색 영장에 있는 유효기간은 기본적으로 그 안에 착수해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디지털 포렌식이 유효기간을 도과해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내에 착수를 했다고 하면 대부분 다 유효기간을 넘어서게 돼요. 디지털 포렌식 시간이 좀 오래 걸리거든요. 통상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영장 유효기간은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잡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유효기간이 지났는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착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기간 내에 압수수색에 착수하기만 하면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디지털 포렌식 과정에서 도과한다고 해도 그거는 무효가 아닙니다. 위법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이 아예 안 써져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유효기간이 안 써져 있으면 기본적으로 위법한 디지털 포렌식에 위법한 압수수색 영장이죠. 영장 자체에 유효기간이 없으니까. 그럼 이거는 다툴 수가 있어요. 이건 위법한 영장으로서 유효기간이 없기 때문에 무효다. 이렇게 다툴 여지가 생깁니다. 수사 중에는 준항고라고 해서 그 위법성을 다툴 수가 있고요. 수사가 끝나면 이제 재판으로 가겠죠. 재판 중에는 당연히 유효기간이 없는 영장으로 이제 압수수색을 진행한 그 결과가 유효하냐라는 걸 다시 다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위법하다고 해서 증거로 무조건 못 쓰는 거는 아니에요. 위법해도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인 분들이 위법하면 증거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위법성과 증거 능력은 사실 별개예요. 위법하면 증거 능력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우리나라 법은요, 판사님들에게 굉장히 많은 재량을 허용하거든요. 그래서 증거 자체는 위법하게 수집이 되었어도 위법한 증거 수집을 우리는 적법 절차를 어겼다고 그러죠. 적법 절차를 어겨서 증거를 수집을 했어도 그 어겨서 수집한 증거로 밝혀지는 실체적 진실이 그런 적법 절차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어렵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판사님이 생각하시기에 정의 구현이 더 중요해! 그러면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어요. 근데 판사님이 생각하시기에 야, 이거는 절차를 좀 지켜야지, 정의 구현보다도, 그러면 위법해가지고 증거 능력이 없게 되는 겁니다. 디지털 증거 쪽에서는 판사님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증거 능력을 인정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증거 능력이 무조건 없다라고 말하시는 경우는 특히나 미란다 원칙 고지 안 했을 때 증거 능력은 거의 그냥 없다고 다 판단하시고요. 그 외에 어떤 압수수색 영장에 기한 증거 능력이 위법하냐, 위법한데 과연 증거 능력이 있냐 없냐 다툴 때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자기기 압수수색 영장의 유효기간이 기재되어 있지 않은 경우까지 제가 대답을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으로 갑시다. 임성근 사단장 공수처 포렌식 사례, 피의자가 비밀번호를 제공하지 경우 경찰이 일부 데이터 추출과 선별 작업을 하였고 복원된 일부 데이터에 대해서 탐색을 마쳤다면 여기서 담당 수사관이 포렌식이 미진했다는 사유로 기존 압수수색 영장에 기하여 다시 지방경찰청 포렌식계로 추가적으로 포렌식을 의뢰할 수 있는지 여부. 이제 제가 형사라고 해봅시다. 제가 수사관이에요. 탐색까지 마쳤어. 핸드폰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갤럭시든지 애플 아이폰이면 사실상 포렌식이 안 되고요. 비밀번호 특히 길 경우에 갤럭시도 비밀번호가 걸리면 포렌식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안 알려주면 포렌식을 결과적으로 못하냐? 아니야. 그래도 할 수 있어요. 그래도 할 수는 있는데 안 나오는 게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비밀번호를 풀지 않은 상태에서 포렌식을 하면 그때그때 되게 편차가 심해요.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은데도 확인해보면 나온 게 별게 없을 수 있고, 조금 나온 것 같은데도 확인해보면 어? 의외로 많이 나왔네 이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별 작업 마치고 복원된 일부 데이터에서 탐색까지만 했잖아. 탐색까지만. 그러니까 압수수색 절차가 다 끝나지는 않았잖아요. 이렇게 탐색까지 마친 상태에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다시 imaging 들어가가지고 다시 추출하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이건 뭐 몇 번씩도 해요. 왜냐하면 비밀번호 안 알려주면 그대로 이제 멈출 수는 없으니까 비밀번호 안 알려줘도 imaging을 합니다. 그래도 imaging이 나와요. 나오는데 이제 정보가 거의 없죠. 어쨌든 imaging을 계속 돌려보면서 증거를 최대한 추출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imaging과 탐색을 반복하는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포렌식을 의뢰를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이런 건 기존 압수수색이 종료가 되지 않은 거죠. 근데 이제 압수수색이 종료된 이후에 다시 그거를 맡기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자, 네 번째 질문 들어가 볼까요? 참여권을 행사한다고 하였음에도 수사관이 미리 의뢰한 imaging 파일을 열고 난 후 피의자나 변호인에게 범죄 혐의가 나왔으니 참여하에 조사하자고 한 경우의 증거는요. 이거 옛날 진짜 많이 했어요. 이거 옛날에 진짜 이런 경우 되게 많았어요. 요즘도 사실은 많아요. 요즘도 일반인들 참관한다고 그러면 변호사 없이 참관한다고 그러면 이런 경우 꽤 많을걸요. 저한테도 이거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참여권을 행사한다고 imaging 파일을 자기가 미리 열어서 보는 거예요. 봐가지고 이미 다 파일이 어디 있는지 다 알거나 아니면 그냥 폴더에다가 이미 다 추출을 해놔 미리. 그래놓고 참관한다고 하면 딱 그거 열어서 보여주는 경우가 옛날에는 꽤 많았는데 지금도 절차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포렌식 참관에는요 대충 세 가지로 나눠요. imaging 절차, 그 다음에 선별 탐색 복제 이렇게 나누는데 imaging 절차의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래서 참관한다고 하면 imaging 절차는 빼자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imaging 꼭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imaging에 들어가서 선별 탐색하기 전까지 파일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를 미리 알아놔야 되거든요. 이거를 봉인해 가지고 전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maging 파일에다가 비밀번호를 걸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전산으로 전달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아두는 이유는 imaging 파일을 받아가지고 미리 열어보는 거를 막기 위한 거예요. 말 그대로. 이게 어떻게 전달되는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전달되는지 미리 협의가 되면 그렇게 전달될 때 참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과정을 모르게 되면 한 달 전에 전달받아가지고 미리 다 열어보고 다 본 다음에 부르 어떻게 알아요? 모를 거 아니에요. 이런 단계 단계마다 <laughs> 꼼수가 많아요. 꼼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 참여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범죄 혐의가 나왔을 때 참여해 조사하자고 한 경우 증거 능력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셨죠? 이거는 본질적으로 위법한데 위법하다고 증거 능력이 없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민국에 참 사기꾼 같은 경찰이랑 수사관이 많아 라고 말씀하시는데 욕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범죄 도시에 열광하잖아요. 마동석 같은 수사관한테 열광하잖아요. 마동석이 수사하는 방식이 적법한 방식입니까? 아니잖아요. 적법한 방식이 아니지만 우리는 그렇게 수사해주기를 원하잖아, 사실은. 그래서 입장이 다른 거고 상황이 이제 달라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위법하게 해도 증거 능력이 있다고 인정해주는 경우가 있고 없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어떤 수사를 적법하게 했냐라는 거랑 그래도 증거를 인정을 해주는 게 정의 구현, 그리고 우리 사회가 유지되는데 더 보탬이 될 것이다. 판사 입장에서는 사회정의 구현과 적법 절차 사이에서 저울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회정의 구현이 더 우선되겠다. 그러면 수사가 좀 위법해. 그래도 증거 능력 있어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이거는 사회정의 구현보다 적법 절차가 더 중요하겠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 적법 절차가 더 중요해 라고 해가지고 증거 능력이 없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